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음악을 들을 때 그 속에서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나 감정을 찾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이야기는 바로 나훈아의 노래와 그 노래에 얽힌 사연입니다. 이 노래는 그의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며 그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아픔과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 박수 소리와 함께 음악이 울려 퍼집니다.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나훈아의 노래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울엄마는 열아홉 살 때 울아버지 잘못 만나 생선 장사 꽈배기 장사 안내 개고 내가 중학교 사 학년 때에 몹시 병에 시달리다라는 가사로 시작되는데, 이 한 구절 속에는 너무나 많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엄마는 어렸을 때 열아홉 살에 만난 아버지와의 만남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생선 장사와 꽈배기 장사를 하며 힘겹게 살아왔고, 그런 환경 속에서 중학교 사 학년 때 몹쓸 병에 걸려서 고통을 겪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가사를 들으면 저마다의 아픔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고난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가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음악이 다시 흐르며 이제는 그 당시 엄마의 삶을 더욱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우리 엄마 상여 나갈 때 동네 사람들 내게 했던 말이라는 가사에서 엄마가 세상을 떠날 때 동네 사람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야 이놈아, 야 이 자석아, 이제 그만 울거라. 너 엄마는 마음이 고와서 임없이 천당 갔다라고 하셨죠. 이 말은 그 당시 제게 정말 큰 충격이었고 동시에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엄마의 죽음에 대한 슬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지만 그 말 속에는 엄마의 고통과 사랑이 묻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말들은 엄마의 삶에 대한 깊은 애정과 아픔을 담고 있었고 저는 그 말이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그때까지 정말 많은 고통을 겪으셨고 이제야 마음이 편안해졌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아버지 술에 취해 이런 차들 난 과거가 찔리는지라는 가사처럼 아버지는 술에 취해 있었고 그로 인해 그는 자신이 살아온 과거에 대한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비싼 말이 돌아라는 가사처럼 아버지는 그 당시 과거를 돌아보며 말없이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술에 취한 아버지의 모습은 그에게도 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로서 가족을 잘 지켜주지 못한 것에 대해 자신을 탓하고 있었을 테니까요. 아버지가 아무 말 없이 지나가는 장면을 보면 우리는 그 속에 담긴 고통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 아픔은 단순한 술의 영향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 대한 깊은 반성과 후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음악이 다시 흐르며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이 음악 속에서 우리는 또 다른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나훈아의 목소리가 그 감정을 더욱 잘 전달해 줍니다. 그는 그의 노래를 통해 자신이 겪은 고통과 사랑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며 많은 사람들은 자신만의 사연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음악 속에 담긴 감정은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지만 그 기본적인 감정은 모두 같은 것입니다. 고통과 사랑, 후회와 용서, 그리고 그 안에서의 삶의 의미가 바로 이 노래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엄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울엄마는 살 때 울아버지 잘못 만나 생선 장사 꽈배기 장사라는 가사처럼 엄마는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마다 엄마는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그녀의 삶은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삶이었습니다. 엄마의 사랑은 언제나 무조건적이었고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엄마가 살아온 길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녀는 항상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자신의 아픔을 뒤로한 채 살아갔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에서는 엄마가 겪은 고통과 그녀의 사랑을 더욱 깊게 이해할 수 있는 순간이 계속됩니다. 엄마는 마음이 고와서 임없이 천당 갔다 멀고 먼 길 편히 가시게 이제 그만 울거라라는 가사처럼 엄마의 죽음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겪은 모든 고통을 끝내고 이제는 천국에서 편안히 쉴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엄마가 그렇게 힘들게 살아온 삶을 이해하게 되었고 동시에 그녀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엄마는 결코 자신의 고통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항상 주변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왔고 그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그 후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버지 술에 취해 비틀비틀이라는 가사에서 아버지의 모습은 그 당시 정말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술에 취한 아버지가 비틀거리며 과거의 잘못을 떠올릴 때 그는 말없이 모든 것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족에게 해준 잘못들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그는 더욱더 내면의 아픔을 겪고 있었습니다. 설제 갑자기 속기가 러진 해머리 위로 후둑후둑 떨어지고라는 가사에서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 속에 쌓인 슬픔과 후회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가 겪었던 감정은 단순히 술에 취한 상태가 아니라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신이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노래는 다시 엄마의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울엄마는 살 때 울아버지 잘못 만나 생선 장사 꽈배기 장사라는 가사에서 엄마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살아왔고 그런 삶 속에서 자식들을 키우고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살아온 길은 항상 고통과 싸움이었고 그 과정에서 엄마는 결코 자신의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항상 가족을 위해 헌신적인 삶이었으며 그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기억됩니다. 엄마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사랑을 다시금 떠올리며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 울어라라는 말 속에는 엄마의 고통이 끝나고 이제 그녀는 천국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다는 안도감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아버지 술에 취해 이리 비틀 자리틀이라는 가사에서 아버지의 내면은 매우 복잡하고 아픈 상태였습니다. 술에 취한 아버지의 모습은 그가 과거에 대한 죄책감과 후회를 가슴에 묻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지난 과거가 찔리셨나라는 가사처럼 아버지는 과거에 대한 회한을 느끼며 그 고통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삶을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는 말없이 아픔을 감추고 자식들을 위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애썼습니다. 아버지의 그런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이제 노래의 끝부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가사는 계속해서 반복되며 그 속에서 엄마의 사랑과 아버지의 아픔이 다시금 강조됩니다. 설제 갑작 시리 속기가 러진 머리 위로 후둑후둑 떨어지고 아이라는 가사에서 우리는 그 당시의 아픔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그 가사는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라 그 고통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아버지와 엄마가 살아온 길을 돌아보며 우리는 그들의 고난 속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이해하게 됩니다. 영상의 끝에서 나훈아의 목소리는 다시 한번 우리 마음 속에 깊은 감동을 남깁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우리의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킵니다. 나훈아의 노래는 우리가 사랑과 고통, 그리고 용서와 회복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그의 목소리 속에서 우리는 그가 겪은 삶의 고통과 기쁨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노래의 끝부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가사는 계속해서 반복되며 그 속에 엄마와 아버지의 고통, 사랑, 그리고 가족을 위한 희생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만 울어라라는 말은 엄마의 죽음 후 우리 모두가 울음을 그쳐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엄마는 천국에서 이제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되었고 아버지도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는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그들의 사랑과 그들이 남긴 교훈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히 슬픔을 표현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과 죽음, 사랑과 후회, 그리고 용서와 회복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공합니다. 나훈아의 목소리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나온 길을 돌아보게 만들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은 아마 자신만의 이야기와 감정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의 가족, 그들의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살아온 삶의 이야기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이 노래 속에서 우리는 결국 인간의 본질적인 감정, 사랑과 고통을 느끼게 되며 그것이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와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엄마와 아버지, 그리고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